십일월 팔일 화요일 밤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도 일 퍼센트대 상승하고 중국과 홍콩만 하락을 했습니다. 밤새 미국도 상승하고 지금 유럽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또 국내 종목들 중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매수했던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상승을 한 날입니다. 댓글 한번 함께합니다. 워런 버핏, 중국 전기차 비와이디 지분 또 축소, 전량 매각 가능성도 이유를 선생님은 아시는지요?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하셨습니다. 아유, 그 사람의 속내를 누가 알겠습니까? 이 세상에 아무도 모르죠. 그 사람의 마음은 당연히 그 사람 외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추론을 하는 것뿐이죠. 추측을 하는 것입니다. 추측을 해보자면 아, 십사 년 동안 보유했는데 십사 년 동안 보유해서 서른세 배 수익 났는데 그러면 똑같이 차이나 전기차 만 원에 매수해서 십사 년 보유해서 그거를 삼십삼만 원까지 가져갔어요. 대성공 아닙니까? 우리 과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 댓글처럼 워런 버핏 중국 전기차 비와이디 지분 또 축소, 전량 매각 가능성도 하고 나와 있습니다. 이번까지 세 번째, 어, 매각을 했습니다. 어, 칠천백삼십오만 달러에 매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 지난 팔월 이후 세 번째 매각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지분이 십칠 점 구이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 처음으로 비와이디 보유 지분율을 기존 이십 점 사 퍼센트였어요. 거기서 십구 점 구이 퍼센트로 줄였었습니다. 지금까지 총 세 번 매도했는데, 어, 이십 점 영사 퍼센트 중에 이제 이 점 일이 퍼센트 지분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약 십분의 일이죠. 근데 앞으로 사-, 그 사람의 속을 아무도 모르지만 추론을 한다면 또 뉴스 기사 보면 다 팔 것 같다 하고 나왔는데 봐야 알겠죠. 그거야. 이천팔 년도에 매수 시작한 겁니다. 그 다음에 팔지를 않았었어요. 몇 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 지금 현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만 원짜리 주식이 십사 년 동안에 삼십삼 배 이상 늘은 것 아닙니까? 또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 십사 년 동안 서른세 배, 어, 불어났으면 또 매도할 만도 하죠. 십사 년 동안 얼마나 변화가 있겠, 있었겠습니까? 또 눈에 보이는 좋은 주식이 또 보일 것 아닙니까? 그러면 또 당연히 갈아탈 수도 있죠. 워런 버핏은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애플이에요. 사십일 퍼센트 가지고 있어요.
약 오십 종목에 투자 중입니다. 어, 현재 워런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 한 오십 개 종목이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일곱 종목의, 어, 이 비중이 큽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애플이에요. 애플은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되니 어마어마한 비중이죠. 그 다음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 다음이, 어, 코카콜라 칠 점 삼 퍼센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육 점 팔 퍼센트, 기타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면 사십삼 종목 아닙니까? 그 중에 비와이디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든지 워런 버핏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어떤 종목을 일 년을 보유할 수 있고 십 년 보유할 수 있는 거죠. 제 생각에도 십사 년 동안 꾸준히 보유했다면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그 이 버핏, 워런 버핏의 특징 아닙니까? 이 사람이. 그래서 앞으로 이익 실현 단계에 왔다라고 또, 어, 보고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삼 연임이 확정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또 중국 기업에서 발을 빼는 대탈출 현상 요즘 심화되고 있죠. 어, 외국 자본들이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에 또 하나 코로나 신규 확진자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상하이 봉쇄 때 약 칠천 명 이상이 아, 확진됐었거든요. 지금 그 이상으로 늘어났어요. 지금 칠천 명 넘어서 팔천 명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 가장 많이 코로나, 어, 지금 이 확진자들이 늘어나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 소문이나 이런 거 보면은 앞으로 점점 완화시킨다 그러는데 도시 봉쇄를 이렇게 점점 확진자들이 최고로 많이 늘어나니까 정말 진퇴양난일 것입니다. 지금 그런 상태로 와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문제는 비와이디뿐만 아니라 그 종목에 정말 이, 어, 대가가 매도한다고 그 종목에 문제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어, 심각하겠죠. 그런데 비와이디에 대해서는 주가가 향후 십이 개월 안에 최소 이백육십 퍼센트 급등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아이비 투자은행이죠. 인베스트뱅크예요. 투자은행 시티그룹이. 시티그룹이면, 어, 미국의 최고 은행, 어, 이 아이비 아닙니까? 시티그룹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향후 주가가 십이 개월 안에 백 퍼센트 두 배죠. 이백육십 퍼센트 그러면 삼 점 육 배 급등할 것으로 지금 시티그룹에서도 보고 있습니다. 또 비와이디가 내년 전기차 판매량 백삼십칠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을 것으로 지금 비와이디에 대해서 투자 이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또 기사들 보면 중국 전기차 선두 비와이디 그러니까 중국의 이차 전지 선도는 씨에이티엘이에요. 그런데 전기차 선도는 비와이디입니다. 근데 비와이디가, 비와이디의 특징이 뭔가 하면 전기차도 만들지만 벌써 테슬라 넘었잖아요. 그런데 씨에이티엘처럼 배터리까지 만들어요. 그러니 비와이디는 배터리까지 만들고 그걸 가지고 자기네 전기차까지 다 집어넣고 그리고 완성품까지 만들어내는 그러한 회사예요. 비와이디의 판매량이 두 달 연속 이십만 대 돌파하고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구월 이십만 대 넘어갔어요. 그런데 시월에도 또 이십만 대 넘어갔습니다. 두 달 연속 처음으로 이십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그동안은 이십만 대가 안 됐었거든요. 앞으로 보세요. 이것이 뭐 매달 판매량이 이제 삼십만 대 이런 식으로 점점 늘어나게 된 거죠. 작년 동월에 비교하면 현재 백칠십 퍼센트, 백 퍼센트 두 배 아닙니까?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중국의 전기차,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연 백 퍼센트 이상, 두 배 이상씩 성장을 합니다. 어떤 섹터가 매년 두 배씩 성장합니까? 여러 가지 말씀드렸죠. 금융, 철강, 뭐 조선, 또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 보면은 매년 판매량 성장이 두 배 이상씩 그렇게 넘어가는 섹터 없어요. 현재 중국 비와이디의 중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현재 삼십이 퍼센트까지 높아졌습니다. 비와이디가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누적 파-, 판매량이 지금 백사십만 대예요. 전년 동기 대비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이백삼십사 퍼센트. 그러면 삼 점 삼 배 아닙니까? 이렇게 증가가 되고 있어요. 지난 사월에 내연기관차 생산 중단한다고 발표했어요. 신에너지차에만 올인한다고. 그래서 월간 판매량이 삼 개월 연속 십만 대를 넘어섰다가 이번 구월부터는 이제 이십만 대를 돌파하고 있어요. 이렇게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테슬라까지 제치고 세계 전기차 이 판매량 월간 일 위를 자리를 지금 잡았습니다. 문제는 어떤 기업이 앞으로 이런, 어, 매출, 이익이 점점 감소가 돼요. 그것이 문제입니다. 이 주가에 해당되는 것은 지금 워런 버핏이 매도한다 그러면 투자 심리에 아무래도 영향은 있겠죠. 그러나 이 비와이디의 앞으로 생산성, 성장성 무궁무진합니다. 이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다시피 중국은 도시 봉쇄를 얼마큼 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해요. 매출 신경 안 써도 된대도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어, 코덱스 차이나, 또 우리 또, 어, 차이나 전기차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의 주가를 보는데 중국에서 얼마큼 도시 봉쇄를 하냐, 그거 하나만 보면 돼요.
더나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건 이티에프 아닙니까? 씨에이티엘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현재 이십 개 종목에 중국의, 어, 전기차 관련, 어, 이, 이 배터리에 또 소재에, 어, 가장 뛰어난 회사들, 가장 규모가 큰 회사들 이십 개 회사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한 이티에프입니다. 그러니 중국 시장 자체에다 투자하는 겁니다. 도시봉쇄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를 완화시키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걸 보면 됩니다. 앞으로 중국 이천이십오 년 삼 년 후죠. 신에너지차 판매량 천이백만 대 달할 듯 하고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결론. 워런 버핏이 아무리 가지고 있는 이십 퍼센트 다 매도를 한다 그래도 이 회사의 성장성, 매출과 이익만 변함이 없으면 더구나 연 백 퍼센트 이상인데 계속 성장이, 어, 주가 아무런 문제 안 됩니다. 또 하나는 도시봉쇄 계속 못합니다. 더구나 삼 연임 정치적으로도 활용을 했지만 이제 삼 연임 확정졌기 때문에 당연히 풀어줘야 됩니다. 근데 그것이 한꺼번에 갑자기 풀어보시면 정말 티나죠. 어, 속 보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앞으로 서서히 풀어줄 것입니다. 그걸 보면 됩니다. 또 십사 년 동안에 들고 있었어요. 워런 버핏은 십사 년 동안에 투자하면서 서른세 배 수익을 봤습니다. 그러면 십사 년? 우리는 그거의 삼분의 일, 한 사, 오 년, 오 년만 보유해도 몇 배가 늘어나겠습니까? 우리는 오 년 보유 두 배 수익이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잡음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회사의 매출 이익만 이상 없으면 돼요. 더구나 중국에 투자하기 때문에 요즘 코로나 도시 봉쇄 그거 강도가 어느 정도 되나 그것만 보면 됩니다. 염려할 일 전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